10월 5일 오후 2시 57분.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. 여기는 오산항 아래쪽에 있는 아주 작은 해변이고요. 뭐 해변이라 하기도 그렇습니다. 그냥 갯바위랑 저기 다 해변이었는데, 오, 오늘 파도 세네. 좋아 좋아, 나쁘지 않아요. 오늘은 요 롤링지그 30g짜리 샘플이 와가지고 테스트도 해볼 겸 해서 여기 와봤습니다. 지금 완전 이제 가을 본 시즌인데 만약에 지금도 여기 안 나오면 이 포인트는 올해 좀 버려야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지금 샘플이라서 투박한데 밑에도 그렇고 이게 30g이에요. 빨리 감으면 바이브 형식, 천천히 감으면 지그 헤드처럼. 바닥 찍고 jerking 했을 때 이 경사각이 심하면 떨어버리기 때문에 jerking이 제대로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경사각을 줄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거의 수평에 맞춰서 나오게 됐습니다. 가볼게요. 30g이라서 기존 제품보다는 당연히 확실히 비거리가 좋습니다. 일단은 retrieve, 여기 수온 22도고요. 파도가 0.8에서 1m 정도. 물 색깔은 지금 오산 해변이 더 좋아요. 여기는 물이 좀 맑네. 예전에 2년 전이었나? 그때 여기 왔을 때 양태 신나게 잡았는데, 물론 올해는 저기 고수온 때문에 여름 시즌을 좀 해변은 통째로 좀 날려가지고, 제가 이 유튜브 촬영하면서 느끼는 게 예전에 찍었던 영상 나중에도 또 찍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이게 불가능하더라고요. 바다가 바뀌거나 그런 상황을 다시 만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물색 좋은데 오른쪽 위로 올라갈수록 물색이 괜찮네. 아, 반응 없어. 좀 더 들어가 볼게요. 오, 입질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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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입질 봤어, 입질. 와, 오늘 뭐지? 물이 엄청 많이 빠졌네. 야, 원래 여기까지 물이 차야 되는데 거의 한 10m? 10m 가까이 물이 빠졌어요. 그리고 물이 엄청 미지근하다. 분명히 수온이 식었는데 체감 수온은 안 식었네. 삼치는 전체적으로 있으니까 다른 고기 한번 잡아봅시다. 요즘에 서프 낚시는 wader가 거의 필수예요. 이거 입고 안 입고 조과 차이 진짜 많이 납니다. 오메.
아니, 바닥 고기는 전멸인겨? 야, 아까 거기가 활성도가 좋은 거였네. 야, 여기 완전 농어 포인트다. 아하, 기가 막힌데. 이쪽은 또 물이 많이 찼네. 지구가 약간 기울었나 봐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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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 지나가. 아, 입질. 아, 드디어 반응을 한다. 아닐 수도 있어요. 나이스. 오씨, 농어 있다. 농어. 농어. 좀 전에 입질 온 거 농어였나봐요. 아, 바늘 털이 바로. 오케이. 아, 근데 씨알이 작던데. 아, 오케이. 앞에 던져가지고 감으니까 안 물고 멀리 던져서 감아오니까 발 앞에서 모르네. 아, 다시 공격 안 할 것 같은데 얘는. 아, 4시 50분. 활성도가 올라올 때가 됐는데. 입질. 아, 농어가.
오늘 농어가 제법 있는 것 같은데. 나이스! 그렇지. 야, 이거 좀 크다. 와, 장난 아닌데, 힘. 오, 쓸린다, 쓸린다. 아, 안돼. 와, 겁나 커요. 이거 뭐야? 발 앞에 따라와서 물었어. 좀 전에 숏 바이트 나왔던 얘가 얘인가 봐요. 와, 아, 안돼. 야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, 광어다, 광어. 광어, 광어. 오케이. 자, 신형 롤링지그 30g에. 아, 뭐야. 오, 감생이. <laughs> 미쳤다, 야. 야, 야, 미쳤다. 빵. 아, 아, 미쳤는데요. 야, 어쩐지 안 나오더라. 와. 처음에 숏 바이트 한번 나고, 그 다음에 저는 황어나 이런 건 줄 알았는데, 아니면은 뭐 농어 짜치. 와, 감생이 처음 잡아봅니다. 아, 이걸. 아, 48. 와, 이빨 겁나 단단하다. 60 넘는 광어인 줄 알았는데 감생이었어. 48. 빵 보십시오, 빵. 아, 롤링지그 30g. Rod는 바텀 슬로우 992 medium heavy. 합사 0.85 쇼크리더 20파운드. 아, 야, 진짜 운 좋았다. 야, 앞에 입술에 딱 걸렸네. 바늘은 8호입니다. 8호. 아, 일단 피를 빼고, 어차피 살려줘도 누군가가 또 잡아가서 먹을 거기 때문에 제가 먹겠습니다. 꼬리 부분에. 와, 근데 이거, 야, 여름 감생이 누가 맛없다 그랬나? 이 빵이 장난, 기름 장난 아닌데 이게. 오케이, 방혈 제대로 하고요. 심장 제대로 찔러주고. 금방 죽네. 날이 더워 그런가. 한번 헹궈 가지고 갑시다. 살아있어, 씨. 오, 놓칠 뻔했어. 가자, 그냥 가자. <laughs> 와, 이거 맛있겠다. 와, 감생이. 이게 대가리 안 찔러가지고 계속 살아있나 보다. 따라갑시다. 자, 기가자. 가자. 와, 진짜 크다. 와. <laughs> 와, 지느러미 크기 봐라. 배. 와, 안 잘려. 뱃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야, 야, 이게 보이세요? 이 다 기름이에요, 기름. 기름 엄청 많은데요. 아휴. 와, 대가리 살 봐라. 궁금하죠, 뱃속에. 아, 홍합. 야, 홍합 같은 걸 먹는 애가 롤링지그를 물었어요. 이게 다 홍합이에요, 뱃속에.
잘 부탁한다. 아, 숙성 잘 됐습니다. 이야, 살 한 개도 안 날리고 <laughs> 아주 정성을 다해 떴습니다. 요거는 좀 못 살렸다. 아유, 아깝다. 요거는 매운탕으로. 기름입니다, 기름. 와, 아, 뼈가 굵다. 아깝다. 중간에 GI 자르고 요 뼈가 있어. 여기 기름막을 안 뺐잖아. 야는 좀 잘못 떴어. 퍼펙트, 퍼펙트. 오롯이 했던 도마는 해 뜰 때 쓰면 안 되거든요. 위생상. 싹 뒤집어 줍니다. 숙성을 하루 시켰기 때문에 굵게 썰어야 맛있어요. 야, 이거 뭐 와사비 장 찍어 먹으면 미치겠다. 이거는. 와, 환장한다. 사장님들 환장합니다 이거. 와, 미쳤다. 손에 기름 작살난다 이거. 지금 완전 기름밭이다, 기름밭. 엄마야, 엄마야. 굴빵하이. 이야. 와, 미쳤다. 빨리 잘 먹겠습니다. 야, 이거 상상이 안 되는데. 뱃살.
뼈. 아, 맛있다. 일단 기름이 장난 아니고요. 와, 대형 참돔, 그 완전 제철 참돔, 제가 비교할 수 있는 맛이 그거랑 비교해야 되나? 잠깐만. 아, 이거는 자, 하루 숙성시켰고요. 녹는다, 녹아. 아, 근데 확실히 뱃살이 맛있네요. 뱃살 맛 미쳤다. 와. 아, 와사비. 아, 이게 회가 맛있어서 뭐 별 그, 뭐라 그래. 고소하고 약간 아삭하면서 부드럽고 입안에 은은하게 퍼지는 단맛. 아, 매운탕 먹어보자. 이거는 뭐, 아, 일단 소스가 좀 치트키라서. 아, 이 보이세요? 이거 지금 보이죠? 이 기름. 제가 이걸 잡고 여름 감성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냥 완전 가을 감성이었어요. 아, 배를 따보니까 기름이, 와, 손질하는데도 계속 미끄러져 가지고, 와, 이거 살 보이세요? 아, 흙내나 잡맛이 전혀 없네.
아, 볼살. 대가리에만 먹을 게 뭐 거의 한 그릇 나오네. 아, 이빨 먹어보자. 와, 이빨 겁나 단단해. 와, 이게 감성돔이다. 감성돔을 가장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곳은 해변밖에 없습니다. 파도 칠 때 해변 가서 꼭 한번 잡아보시고요. 저는 요거 오늘 좀 젖어봐야겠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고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